네, 안녕하십니까. 급등이 관심 종목 창구의 급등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주말에 말씀드렸듯이 증권, 금융, 그리고 보험 쪽에 뭐 다 같이 따지면 뭐 금융 쪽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쪽으로 제가 한번 차트를 점검해 보고자 방송을 켰습니다. 방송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보험 쪽으로 볼게요. 일단 한화생명이고요. 한화생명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현재 이런 차트입니다. 꾸준한 우상향, 우하향을 보이다가 최근에 이렇게 며칠 전부터 3,900억 원, 한 4천억 정도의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긴 양봉을 만들었고, 그 이후로도 2천억 정도 터뜨리면서 지금 그 양봉 위에서 놀고 있다라는 점이 추세를 이 우하방 추세에서 추세를 돌리고 있다라는 그런 이제 객관적인 차트가 되겠죠. 일단은 추세를 우하방에서 이제 우상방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강한 거래 대금이 들어와야 되고, 거래 대금이 또 들어왔고, 이제 여기서 뭐 주가를 한 번 더 조정을 주고 다시 올릴지, 아니면 여기서 어느 정도 다지고 바로 올릴지, 또는 여기서 바로 올릴지는 그들이 정할 문제지만, 현재 바로 보이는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바로 천일선 부근이 첫 번째 저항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한화생명 같은 경우에도 우하방이었던 그런 차트가 우상방으로 지금 틀려고 준비 중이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잠깐만요. 우하방인 차트가 우상방으로 틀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한화손해보험입니다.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도 모든 보험 관련주라든지 증권 관련주, 그 다음에 금융, 뭐 지주 관련주들이 이때까지 전부 다 우하향이 심했습니다. 각도 심했었고, 그런데 코로나 이후에 어느 정도 다지는 모습을 보이더니 지금처럼 전부 다 우하방, 단기 우하방의 추세를 지금 거래대금과 함께 뚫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도 이런 우하방의 차트를 거래대금을 통해서 뚫은 다음에 조정을 주고 60일선까지 조정을 주고, 이걸 피보나치로 보게 되면, 잠시만요. 피보나치로 보게 되면 다시 할게요. 피보나치로 보게 되면 피보나치 되돌림 정도의 그런 되돌림으로 돌리고 있다라는 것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거래대금이 들어왔고, 거래대금이 들어온 이후로 지금 다시 조정을 주다가 다시 거래대금을 불어넣으면서 또다시 이 이제 조정의 되돌림을 이제 다시 우상향으로 돌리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롯데손해보험도 마찬가지인데, 롯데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우하방의 추세를 이제 뚫으려고 하는 자리입니다. 앞전에 거래대금이 800억, 900억 정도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매물을 흡수하는 차트가 나왔고요. 위에 있는 매물을 흡수하는 차트가 나왔고, 이제 갭을 띄우고 밀리고 하는 모습이 시세를 우하방의 추세를 돌리면서 시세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차트가 비슷하죠. 근데 롯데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인의 거래대금이 좀 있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좀 위에네요. 요거는 일단 제껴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 거래대금이 좀 있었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많이 나왔지만 이쪽에 거래대금이 있었다라는 것 또한 이 사람들이 굉장히 오래 기다렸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본전가든 약 손절가가 오면 던지기 마련입니다. 그런 매물을 잡아먹고 이제 올라갈 것 같은데, 이때 거래대금이 260억으로 상한가를 만들어 놓은 다음 그 다음부터 이렇게 쭉 한없이 내렸죠. 결국에는 이 상한가 나온 위로 올라갈 것 같은데, 첫 번째 걸리는 매물대가 이 천일선이랑 그 전에 지지 저항이었던, 지지 라인이었던 요 라인에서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롯데손해보험도 추세를 이제 우하방 추세를 뚫으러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차트입니다. 그 다음에 흥국화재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 거래대금이 네, 뭐 몇 억밖에 안 되죠. 4억 정도 터지는 거래량인데, 어쨌든 흥국화재 같은 경우에도 롯데 손해보험처럼 우하방의 차트를 이제 뚫으려고 하고 있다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성장기업, 잠시만요. 이건 밑으로 뺄게요. 자, 그 다음에 삼성화재입니다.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박스권의 중에서도 하방, 제일 하방에 위치하고 있는데, 지금 움직이는 추세로 봤을 때는 얘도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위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뭐 회사에 뭐 특별한 악재가 없다면은 아마 여기도 저점으로 공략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싶고요. 여기서 만약에 밀리게 되면, 박스권 밀리게 되면 팔면 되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생명입니다. 삼성생명 같은 경우에는 지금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여기 요 봉이 기준봉인데요. 기준봉에서 한번 밀리고 나서 그 다음에 한번 뚫으려고 하다가 밀렸고, 두 번째는 뚫었고 다시 밀리면서 지지 확인을 하면서 다시 가는 중인데, 어쨌든 매물대 위에서 놀고 있고, 다음 매물대는 여기 파란색 박스로 쳐진 이 라인이 아마 매물대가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천일선 부근이 매물대가 될 것 같은데, 이쪽에서 아마 모든 생명 쪽이든 보험 쪽이든 뭐 화재 관련 쪽이든 대부분 비슷한 라인에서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보면 천일선 밑이죠. 거기에서 한번 멈춘 다음에 또다시 모멘텀에 따라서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면 지금 한화생명이 가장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거래대금이 3천억, 그 다음에 2천억, 5천억 정도 들어왔으니까 보험의 대장으로 봤을 때는 한화생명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뭐 매물대를 여기 위에 이쪽까지 봤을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따지고 보면 한 올라갈 상승률이 가장 높을 수 있는 종목은 한화생명으로 보이고, 그 다음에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이 라인까지는 아마 매물대가 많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어느 정도 거래량만 붙으면 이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에 한 이 추세, 이 우하방 추세 라인에서 아마 한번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뭐 삼성화재나 롯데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삼성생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천일선 부근에서 한번 스탑이 걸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흥국화재는 거래량이 없으니까 좀 패스하고, 그렇게 봤을 때는 보험 쪽으로 너무 또 많이 보면 안 되니까 한화생명이나 한화손해보험까지 이 정도 차트로만 봤을 때 상승률이 가장 크게 예상이 되고 어느 정도 뭐 수익률이 좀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성생명도 비슷하게 보면 될 것 같지만, 삼성생명도 비슷하게 보면 될 것 같지만 아직까지 천일선이 바로 위에라는 것이 조금 상승률에 제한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 삼성화재도 괜찮은데 이게 올라간다면은 저점이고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은 잠시만요. 여기 요 추세 요까지 상단까지 뚫는 거 보고 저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보험이랑 화재, 일단 결국 보험이죠. 보험 쪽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증권 쪽, 한화투자증권이 최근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1,000억, 그 다음에 400억, 그 다음에 100억까지 현재 최근에 보시면은 이 우하방에 이 차트를 지금 거래량을 불어넣으면서 지금 추세를 뚫어놓은, 우하방의 추세를 뚫어놓은 상태고, 결국 천일선에서 계속 이렇게 저항을 받던 것이 천일선을 뚫어내고 우하방의 저항을 지지로 바꾸는지 확인하는 그런 지금 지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어느 정도 여기서 매물 자, 여기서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매물대가 이 라인에 매물대를 만들고 혹은 여기 우하방에 저항이었던 부분을 지지 라인이 맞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시세가 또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기 지금 이격이 어느 정도 벌어지고 있는 상태라서 다시 한번 더 내리고 좀 내리면서 한번 확인을 하고 이격도를 줄이고 가지 않을까라는 시나리오를 세워볼 수가 있겠네요. 자, 요런 상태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유진투자증권입니다. 유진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이 박스권을 돌파하기 위해서 지금 시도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첫 번째 전 고점이었던 부분을 한번 뭐 이쪽에도 돌파라고 볼게요. 한번, 두 번 시도, 세 번 시도하고 이제 네 번째 시도입니다. 네 번째 시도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만 여기서 어느 정도 거래량만 들어온다면은 이 박스권을 뚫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여기 분봉 흐름을 보면 유진투자증권 같은 경우에 분봉 흐름을 보면 최근에 매수세가 어느 정도 붙었고 매수세가 붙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니 얘 같은 경우에는 한번 치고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치고 나가면서 바로 치고 나갈 수도 있고, 치고 나가고 다시 조정, 이 박스권 상단 부분 지지 라인 확인하고 갈 수도 있고, 그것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이 삼성증권입니다. 삼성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 박스권을 뚫고 나서 지금 다시 이 박스권 상단 부분인 저항이었던 부분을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돌려가는 모습인데, 삼성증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갭으로 계속 뜨고 있죠. 갭으로 뜨고 있고, 최근 거래량이 지금 요때보다는 많이 터졌지만 이날 거래량이 7,800억이 터졌습니다. 7,800억 매물대 위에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되, 이 7,800억 매물대가 아마 어떤 주체, 이것을 올리기 위한 주체가 매집을 하고 가지고 있다면은 올리면서 아마 매물이 나오지 않을 텐데, 만약에 여기 개미와 어떤 다른 세력들이 뭐 작은 세력들이 모여 있다면은 이게 시세가 올라가면서 아마 수익 실현하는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크게 나온 이런 흔적이 없잖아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유심히 보시면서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여기 지금 여기에 있는 매물대 구간을 여기로 봤을 때는 매물대 위에서 놀고 있다라는 거 꼭 참고하시면서 삼성증권도 차트가 나쁘지 않다라는 거 참고하시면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 라인에서 어느 정도 걸리고 여기서 지금 추세를 뚫은 상태에서 힘을 모으고 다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NH투자증권입니다. NH투자증권도 천일선 밑에서 지금 힘을 어느 정도 받는 모양이고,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것은 여기서 이제 물량을 받으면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우하방의 추세선의 저항과 천일선의 저항과 그 다음에 앞전에 이 지지 라인이었던 이 저항이 세 개가 맞물리면서 거래량이 굉장한 거래량이 좀 터져준다면 뚫을 것이고, 아니면 시간이 좀 걸리면서 다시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SK증권입니다. SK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때 SK바이오 관련해 가지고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오면서 총 1조 가량의 거래량이 터졌는데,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진 다음으로는 거래량이 크게 나온 것이 없어서 요때부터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이때는 1,400억입니다. 요날이 1,800억이고요. 그러면 한 뭐 여기를 전부 다 매수로 봤을 때 1조 빼기 3천억 하면 7천억 정도의 뭐 잔량이 남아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SK증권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좀 더 터진 다음에 주가를 보고 들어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듭니다. 아직까지 거래량이 앞에 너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아마 올라가게 되면 매도의 그런 매도세가 엄청나게 강하지 않을까. 그거를 뚫고 올라간다면 거래량이 폭발을 해야 되고, 그러면은 어느 정도 주가 상승이 보일 때면 거래량이 이 전 거래량보다 많게 터질 가능성이 높다. 거래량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SK증권 같은 경우에는 천일선 위에서 지금 놀기 시작한다라는 것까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안타증권입니다. 유안타증권 같은 경우에도 그냥 우하방의 차트에서 지금 천일선까지 지금 어느 정도 저항이 걸리는 구간인데, 이 저항을 뚫는지 안 뚫는지 관찰을 하면 될 것 같고, 최근에 200억, 그 다음에 앞전에 200억 정도 되는 이 라인대 위에서 지금 전고 돌파의 지점이라는 거 참고하시면서 뭐 이 우하방의 이 추세선만 뚫으면 또 스윙의 관점으로 매수 포인트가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메리츠증권입니다. 메리츠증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우하방의 차트를 뚫은 다음에 지금 우상향을 하다가 한번 크게 떨구고 나서 다시 지금 올려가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이 박스권을 살짝 뚫었다가 다시 내렸는 것은 뭐 여기서 아마 물린 사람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지금 다시 돌릴지 안 돌릴지 궁금하고 그래서 추적 관찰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단기 우하방의 추세는 뚫어놓은 상태고, 지금 이 라인, 원래 이 라인이 지지되었던 라인이었죠. 이 라인에서 위로 치고 가면서 이 천일선 부근에 저항을 뚫고 갈지 안 뚫고 못 뚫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KTB투자증권입니다. KTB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런 한 번, 두 번, 세 번, 3파동 정도의 파동을 보이면서 상승을 했었는데, 지금 천일선 부근에서 150억 정도, 평소에 이 종목의 거래량에서는 그래도 많은 축에 속하는데 150억 정도의 거래량을 강하게 터뜨리면서 천일선 위로 확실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결국에는 앞에 두 개의 상방 추세선에서 걸리면서 여기서 이 추세선을 위로 뚫고 가는지 아니면 맞고 내려오면서 다시 올라오고 추세를 뚫으려고 하는지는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래대금이 평소에 150억이지만 평소보다는 많이 들어왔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KTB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교보증권입니다. 교보증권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에 거래대금이 2억 정도밖에 안 들어오는 거라 그냥 차트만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얘도 우하방 추세, 단기 우하방 추세는 뚫어놓은 상태고, 현재 앞에 저점이었던 지지였던 구간을 다시 저항으로 만들어졌으니까 이 저항대를 뚫는 작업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지켜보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증권 같은 경우에는 뭐 볼만한 게 뭐 지금 보면 천일선 위에 놀고 있는 한화투자증권, 그 다음에 유진투자증권 정도 박스권 뚫고 갈 때의 움직임, 그 다음에 삼성증권도 최근에 좋았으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은 다 우하방에 단기 우하방을 뚫어놨으니까 그 다음 우하방에 그런 매물대가 보이는 이 추세선까지 뭐 간다고 봤을 때는 여기까지의 이런 상승률을 한번 보고 들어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까지 한화투자증권, 유진투자증권, 삼성증권까지만 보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SK증권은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유안타증권도 전고 돌파 라인이니까, 그리고 천일선 위에서 놀 준비를 하고 있는 모양이니까 한화투자증권, 유진투자증권, 삼성증권, 유안타증권, SK증권, 그다음에 유안타증권까지 이렇게 좀 지켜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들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뭐 금융 쪽으로 보겠습니다. 금융지주, 예, 한국금융지주입니다. 제가 제일 괜찮은 거라서 위에 올려놨는데, 이런 우하방의 차트를 지금 뚫어놓은 상태로 지금 위에서 지금 어느 정도 저항이었던 부분을 지지를 받으면서 버티고 있는 모습이 금융주 중에는 가장 이쁘고 매수하기에 매수하기에 부담 없는 자리인가 아닌가 싶고요. 뭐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3천억, 2천억, 3천억 정도 들어가는 이 고점을 지금 이 매물대 위에서 지금 놀고 있다라는 점은 이제부터 또다시 시세를 쏘기 위한 준비 작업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롯데지주입니다. 롯데지주 같은 경우에도 장기 우하방의 추세를 현재 우하방 추세의 선에 지금 가까이 다가가려고 하는 모습이고, 지금 보시면은 롯데지주도 이날 8천억, 8,600억 정도의 돈이 들어왔는데 여기에 있는 기준봉을 어떤 식으로 움직이면서 올라갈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돈이 크게 들어왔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부분 같고요. 여기 우하방의 차트에서 추세에서 밀리고 내려왔다가 다시 뚫으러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이 위에도 큰 매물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서 롯데지주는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런 금액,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슈팅이 나오면 긴 꼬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슈팅이 나오면 수익을 보면서 수익을 보고 또다시 밑에서 잡고 하는 그런 전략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BNK 금융지주입니다. BNK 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우하방에 이런 모습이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런 기준봉 위에서 지금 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고, 이런 돈이 들어왔는 이 봉 위에서 놀고 그 위에서 계속 버티는 모습이 보여야지만 위에 상승 우하방의 차트의 저항을 뚫고 갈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생기니까 여기 라인을 기준으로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KB금융지주입니다. KB금융입니다. 최근에 금융 쪽에 굉장히 강한 수급이 들어올 때 DGB금융지주랑 같이 올랐던 종목인데 최근에 이렇게 고점을 형성하고 60일까지 깨는 정도의 조정을 보이다가 최근에 급격하게 이렇게 갭을 띄우면서 지금 다시 21선 위로 올라오고 5일선의 각도 틀었는 종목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여기까지 간다고 보고 여기서 움직임이 다시 또 내려왔다가 올라갈지 또 내려왔다가 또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거를 뚫고 가게 된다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 보시면 삼성 SDI처럼 여기에 있는 이런 봉이 나온다면은 조금 더 불타게 해서 종목을 주식수를 늘려서 수익을 극대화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이런 박스권 상단을 뚫을 때는 뚫고 나면은 이렇게 뚫고 나서 어느 정도 힘을 모으고 가게 됐을 경우에는 강한 상승이 나오니 항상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DGB 금융지주입니다. 최근에 KB금융이랑 모든 지주들이 오를 때 대장격으로 올랐던 종목이죠. 얘도 똑같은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많이 떨어뜨렸다가 지금 다시 이 갭 구간까지 메우면서 긴 꼬리 내고 버티는 모습 보여주면서 20일 위에 안착시켜 놨다는 점은 얘도 어느 정도 탄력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제가 이렇게 지금 어느 종목들을 보면서 느끼는 거는 보험 쪽, 증권 쪽보다는 금융 쪽이 조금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얘네들이 다시 KB금융처럼 이렇게 위로 붙여준다면은 그때 돼서는 또다시 가장 강할 수도 있는 종목으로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현재 위치는 조정을 받았다가 돌리는 지점이라고 보이는 보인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금융지주입니다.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우하방에 이런 차트를 최근에 뚫어 놓은 상태고, 천일선 부근에 여기 전에 있었던 이 저항대 지지였던 부분, 이 부분을 저항으로 곧 맞이하는데 이 저항을 어떻게 뚫는지 보시고 매수의 포인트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어떻게 이렇게 올렸다가 다시 내릴 때 이 지점이 매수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오를 때 딱 이 지점에서 잡아서 고점까지 먹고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항상 지금 여러 가지 종목들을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맞는 종목, 괜찮은 종목을 골라서 자기 매수의 그런 나의 매수 관점과 차트의 그런 위치에서 나의 매수 관점이랑 부합되는 거를 매수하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우리금융지주입니다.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우하방의 차트를 최근에 깼다가 다시 이 우하방에 저항이었던 부분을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기업은행입니다. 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다가 최근에 한번 툭 떨어뜨리면서 추세를 깨는 봉을 보여주고 다시 이 추세에 막혀서 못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다시 올라가면 여기까지 또 올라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올라갔을 때 잡아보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신한지주입니다. 신한지주 같은 경우에는 약간 삼각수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서 이 삼각수렴 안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지금 보시면 최근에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지긴 했죠. 이 라인이 지금 어느 정도 저항 구간으로 잡히는 라인으로 보이는데 움직임을 보시면서 삼각수렴의 움직임을 보시면서 어떻게 움직일까, 삼각수렴을 하다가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 계속 모니터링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제주은행입니다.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는 기준봉 위에서 지금 놀고 있다라는 점, 최근에 거래량 자체가 얘도 거래량이 너무 없죠. 거래량이 너무 없기 때문에 그냥 차트만 한번 보고 가는 걸로 보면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박스권이라는 거. 그 다음에 JB금융지주 또한 거래량이 별로 없어서 그냥 차트만 보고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볼 것은 천일선을 뚫고 나서 천일선을 지금 깼다가 다시 올라오는데 이게 지지를 받는 봉인지 아닌지 페이크 봉인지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천일선 뚫었는 것이 정말 의미있게 뚫어서 여기서부터 저점을 찍고 가는 봉으로 봐야 되는지 아니면 여기서 또다시 밀리는 봉으로 봐야 되는지 관찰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성창기업지주입니다. 성창기업지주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했고 현재 지금 천일선을 뚫고 우하방의 추세에 저항에 걸려있는 모습인데, 여기 저항도 저항이지만 앞전에 이 라인 전 고점 부분 그리고 전 저점 부분 이 라인이 어느 정도 또 저항대로 잡힐 거기 때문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고 나서 이 저항대를 뚫고 들어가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한국금융지주, 그 다음에 롯데지주, 요렇게까지만 두 개만 일단 보고 나머지는 추세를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괜찮게 보면 KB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우하단까지 평단을 맞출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들어가고, 아니면은 이렇게 짧게 뭐 21선 매매를 하든지 이런 식으로 짧게 대응을 하실 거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아직 어정쩡한 자리지 않습니까? 좀 보시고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다 비슷하고요. 어쨌든 한국금융지주, 롯데지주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도 25분이나 지났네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린다면, 보험 쪽에서는 한화생명, 그 다음에 한화손해보험, 삼성생명, 삼성화재까지 볼 것 같고, 증권 같은 경우에는 한화투자증권, 유진투자증권, 그리고 삼성증권, 그리고 모니터 정도 할 것 같은 경우는 SK증권, 유안타증권까지는 모니터를 할 것 같습니다. 거래 대금이 좀 적어서. 그리고 금융 쪽으로는 한국금융지주, 롯데지주까지 이렇게 볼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수도 있고, 그냥 차트만 설명하면 되지 뭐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하냐라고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텐데, 제가 뭐 선을 긋고 이 추세의 이야기를 하면서 추세가 저항이 되고 저항이었던 부분 지지를 확인하고 하러 간다, 이런 것들만 계속 반복을 하지만 결국 이런 모든 저의 말들이 계속 들으시는 분들은 결국에 자기가 매매를 할 때 이런 것을 끄어보고 그런 지지를 받는 것을 확인하거나 아니면 그 전에 저항대를 돌파할 때 매수하는 모습을 발견하실 겁니다. 그것만 해도 충분히 이 영상을 끝까지 들었을 때 어느 정도 남는 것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저도 제 영상을 보고 매매를 하실 때 꼭 도움이 되시는 분이 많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최근에도 대선주를 올리면서 뭐 써니 안철수 관련 쪽으로는 모베이스 전자가 나갈 것 같다. 그 다음에 뭐 이재명 관련주를 할 때도 형제 엘리트, 형제 엘리트, 형제 엘리트 계속 이야기했는데 형제 엘리트 치고 나가는 것처럼 어느 정도 올라가는 상승의 종목들은 눈에 좀 보이는 경향이 있으니까 제가 올리는 영상을 보시고 제 영상을 보시고 그냥 닫고 관심 종목 추가하는 게 아니라 제가 했듯이 여러분들도 계속 여러 가지를 추적해가면서 왜 이 종목이 상승이 나올까라는 것을 연구하시면서 꼭 리뷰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너무 길게 했는데요. 제가 이 종목을 끊고 저녁을 먹은 다음에 내일의 관심 종목도 올려야 되지만 5G 관련 쪽도 솔직히 좀 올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올릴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또 대웅제약 쪽도 올려야 되는데요. 제가 주말에 너무 쉬다 보니까 지금 막판에 내일 장 열리기 전에 영상이 좀 많이 올라갈 수도 있는데 자기들이 필요한 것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주말인데요. 주말 마지막 주말인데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아직까지 미국 쪽에 20일 전까지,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까지는 또 여러가지 변수가 많을 걸로 보이니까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 상승장에 풀시드를 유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고 그분들이 돈 더 많이 벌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한 개의 악재가 또 터질 수 있으니까 조금 소극적으로 좀 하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